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미세먼지가 가득한 요즘 공기정화 식물 하나 정도는 집에 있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제가 공기정화 식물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식물인데요. 이 식물은 율마라는 식물입니다. 율마는 측백나무과의 식물로 다른 이름으로는 골드 크러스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율마의 색은 밝은 녹색을 띠기 때문에 인테리어의 구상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친구입니다. 또한 율마는 천연 항균 물질인 피톤치드를 발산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환경 호르몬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율마를 살살 만져주면은 레몬 향이 나기 때문에 분위기 전환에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율마는 빛을 좋아하고 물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밝은 빛이 들어오는 거실이나 베란다, 발코니가 있다면 율마를 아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율마 같은 경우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이 말랐다 싶으면 일주일에 두 번 흠뻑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토양의 상태나 이 율마 개체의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잘 고려해서 주셔야 합니다. 율마의 번식은 삽목이나 물꽂이로도 가능합니다. 이 가지를 잘라서 물이나 흙에 꽂아놓은 뒤 뿌리가 나면 흙이 든 화분으로 옮겨 심어주면 끝입니다. 물도 좋아하고 햇볕도 좋아하는 율마지만 통풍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니 가끔씩 환기를 시켜서 바람을 통하게 해주는 것도 율마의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향긋한 레몬향이 나는 율마, 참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